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복싱 운동이라는 종목을 진행을 하면서 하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통증 중에 하나가 바로 어깨이고 허리, 그리고 무릎, 그리고 발목, 이렇게 이런 관절들에서의 통증을 호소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허리 통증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통증이라는 부분, 이런 통증이라는 부분은 근육 손상과 밀접하게 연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통증이 있다 그러면은 세 가지의 요소를 분석을 하고 파악하시면 됩니다. 한 관절에서, 관절에서의 그런 운동성이 제대로 나오는지, 관절에서의 그런 움직임에 제한이 있고 내가 잘 움직여지는지 첫 번째. 두 번째, 통증 부위에 있는 근육이 짧아질 때 아픈지 길어질 때 아픈지. 세 번째, 아픈 쪽의 근육을 움직였을 때, 예를 들어서 이쪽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이쪽으로 움직일 때 조금 움직일 때 괜찮지만 많이 움직일 때는 아파질 수도 있고, 조금 움직일 때 아프지만 멀리 갔을 때는 괜찮아질 수도 있는 통증이 나타나는 근육의 길이에 대해서 판명을 하시면 그런 원인을 제대로 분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내가 근육이 조인트 무브먼트, 관절에서의 운동이 제대로 나오는지, 두 번째, 그 아픈 쪽에 있는 근육이 짧아질 때 아픈지 길어질 때 아픈지, 세 번째, 운동, 내가 어떠한 근육이 아픈 쪽에서 근육이 어느 정도의 그런 선, 어느 정도의 움직임이 가해졌을 때 근육이 아픈지에 대한 그런 세 가지의 원리를 이해를 하고 그거를 분석을 한다면 근육의 통증을 정확히 짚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요소를 생각을 하면서 허리 통증의 그런 원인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 때 생활을 격투기 운동하기 전에는 사실은 일, 일상생활에서 움직였을 때는 크게 지장 없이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격투기 운동을 하고 복싱 운동을 하고 나서부터 허리에서의 통증이 나타났는데 그 통증은 허리를 숙였을 때 나타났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건 조인트 무브먼트, 관절 가동 범위가 우리가 숙였을 때 아팠기 때문에 첫 번째 관절 가동은 숙일 때 아팠다는 거를 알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근육이 짧아질 때 아픈지 길어질 때 아픈지, 조금 더 깊게 내려갔었을 때 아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치, 근육이 조금 더 길어졌을 때 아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세 번째, muscle excursion. 근데 근육이 어느 정도 끝까지 갔었을 때는 통증이 괜찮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중간선, 어, 초, 초기 때부터 중간에 갔었을 때 가장 통증이 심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중간선에서 아팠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그런 결과는 이거는 허리에서의 가동성이 어, 너무 과하게 나타나는, 즉 lumbar flexion으로 인한 lumbar flexion, 허리뼈에서의 운동성이 너무 과한 그런 부담감으로 인해 나타나는 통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중재는, 중재는 우선은 허리에서 과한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허리뼈를 extend, 반대쪽으로 근육을 수축시켜주는 그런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두 번째, 허리뼈를 굴곡을 할 때 고관절, 골반에서의 엉덩관절에서의 굽힘근들이 서로 협동을 도와주는 부분들이 있어야 되지만 그 부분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런 통증이 유발됐다고 판단이 되었기 때문에 고관절 굴곡근 운동을 진행을 해줬습니다. Pelvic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허리를 굽힐 때 엉덩관절에서의 밑에 있는 햄스트링이 강한 수축을 요구를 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허리에서의 그런 움직임이 더 컸다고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햄스트링, 햄스트링의 그런 신장성을 유도하는 뻣뻣함을 해소시키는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세 가지의 운동을 사 주 이상 진행한 결과 충분하게 그런 허리 통증에 대한 부분이 많이 경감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고, 지금은 물론 격투기 운동도 재미있게 활발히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운동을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intervention, 허리뼈에서의 과한 그런 과한 유연성으로 인해서 반대쪽의 움직임으로 통해서 어, 그 많이 스트레칭된 그 근육을 다시 숏, 약간 stiffly 뻣뻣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동작입니다. 자, 앞으로 엎드려 주시고 허리를 잔뜩 세워주시고, 자, 여기서 무릎은 강하게 땅을 찍어 누르다 누르듯이 이렇게 찍어 누르듯이 무릎에 힘을 주시고 상체를 이렇게 세워서 과한 앞으로의 유연성을 뒤로 뒤로 젖혀주는 동작을 통해서 허리의 힘을 키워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허리가 과하게 앞으로 굽혀지는 그런 유연성이 나타나게 되면은 골반에서의 그런 굽힘 동작을 하는 근육들이 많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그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상체를 뒤로 젖힌 상태에서 허리에서의 그런 몸통을 뒤로 젖힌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무릎을 강하게 당겨 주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릎을 당길 때 똑같이 허리를 이렇게 굽히는 동작이 아닌 익스텐션 동작을 통해서 허리를 버텨주시고 그 위에서 flexor 운동을 시켜주는 겁니다. 허리 덮어주시고, 자, 마지막 muscle excursion, 근육의 이동률, 근육이 어느 정도에서의 이동을 했었을 때 나타나는 그런 통증들, 끝 지점보다는 약간 중간 지점에서 나타나는, 그래서 이쪽에 있는 햄스트링이 골반을 밑으로 땅 당겨져 오는 힘이 더 강한 그런 증상이기 때문에 햄스트링을 늘리는, 능동적으로 늘리는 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허리에서의 그런 수축, 근육을, 허리를 수축해 주시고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위로 팔을, 다리를 뻗을 때 똑같이 골반이 앞으로 허리가 이렇게 굽어지는 동작이 이루어지지 않게 허리에서의 근육 단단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힘이 허리에서 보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힘을 딱 주시고 그 안에서 늘려주시는 그런 범위에서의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발 지탱해 주시고 flexion, extension.